2012년 11월 6일 화요일 자고라이 골프 컨트리 클럽 올드코스에서는 2012년 제2 한국 부인회 총회 겸 골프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아침 7시 30분 샷건으로 시작한 이번 행사는 제2 한인 부인들의 친선과 단합을 목적으로 148명이 참여하여 성황리에 마치게 되었습니다.
오늘 자카르타 부인회 잔치에 참석해서 너무 기분도 좋았고요. 마음을 비우고 열심히 쳤더니 좋은 결과가 온 것 같습니다.
근본 행사를 마지막으로 임기를 마무리하게 된 박미래 회장은 후원해 주신 여러 한인 기업들과 참석해 주신 모든 회원분들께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하였습니다.
부인회를 2011년부터 2012년까지 맡으면서 여러 가지 힘든 점도 있었지만 여러분들이, 한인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많은 사랑을 받는 기쁨 때문에 힘든 줄도 몰랐고요. 또 아껴주신 덕분에 이렇게 성황리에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을 많이 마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KTV가 전해드렸습니다.